제 주변에서 저한테 지금 블로그 시작하면 어떨 것 같아? 너 보니까 이제 블로그 시작하면 진짜 돈 많이 벌 것 같은데 나 블로그 한번 해볼까? 라는 지인들이 한두 명 있겠습니까, 여러분? 제 주변에서 몇십 명이 저한테 블로그를 물어보고 있어요. 네이버 블로그가 마냥 좋은 점만 있을까요? 모두가 돈을 벌 수 있고 모두가 떼돈을 벌 수 있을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네이버가 이제 블로거들한테 더 많은 돈을 뿌리는 대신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의 폭을 줄였다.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조건들에 대해서 해당 사항이 많으시다면 애초에 블로그를 시작을 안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저는 지인들한테 블로그를 시작한다고 말을 들었을 때 가장 먼저 물어보는 게 있어요. 너 일이 먼저야, 친구나 연인이 먼저야? 라고 물어봐요. 일이 먼저라는 사람도 있고 친구나 연인이 먼저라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친구나 연인이 먼저다, 블로그를 안 하는 게 맞아요. 블로그는 속도 싸움이에요. 속도 싸움. 예를 들어 어떠한 이슈가 있어, 어떠한 중요한 내용이 있어. 그럼 이거를 바로 올려야 네이버에서 여러분들의 블로그에 점수를 높게 주고 앞으로도 상위 노출이 되고 홈판에 뜨고 그런 식으로 지수가 쌓여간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중요한 내용이 있고 빠르게 올려야 될 내용이 있는데 여러분이 친구랑 술 먹느라 연인과 데이트하느라 그 주제들을 놓친다? 그럼 여러분은 블로그를 계속 운영을 해도 어차피 수익화를 못해요. 남들이 이미 써놓은 글 뒤에 여러분들이 글을 적는데 어떻게 네이버 블로그로 돈을 벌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애초에 일보다 친구가 먼저고 연인이 먼저인 사람은 블로그 시작을 하지 마세요. 그리고 두 번째, 1일 1 포스팅에 만족하는 사람. 여러분, 네이버가 이제 블로거들한테 엄청난 돈을 뿌리기 시작했잖아요. 이제 유튜버들보다 네이버 블로거가 더 돈을 잘 버는 시대가 왔어요. 근데 여러분, 과거처럼 1일 1 포스팅 한다고 여러분한테 협찬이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원고료 제한이 엄청나게 크게 오는 것도 아니에요. 특히나 이제는 홈판을 노려야 되는 시대인데 저 같은 대형 블로거들도 1일 10 포스팅을 쓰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1일 1 포스팅으로 이 홈판의 벽에 뛰어든다? 아, 어렵습니다. 제가 최소로 생각하는 기준은 1일 3 포스팅. 하루에 3개는 쓰셔야 돼요. 여러분, 초보자들이 글을 한 개 적는데 아무리 늦게 걸려도 30분은 걸리거든요. 근데 여러분, 하루에 글 3개면 1시간 30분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24시간 중에 1시간 30분 블로그 할 시간도 없으세요? 24시간 중에 1시간 반도 블로그에 못 뺄 것 같으면 애초에 블로그 시작하지 마세요. 그게 맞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블로그를 그저 부업으로만 생각하는 사람. 물론 저도 지금 블로그는 부업이고 본업이 따로 있어요. 근데 이 마음만큼은 블로그를 본업이라 생각하고 정말 진지하게 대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남들이 쓴 글만 그대로 베껴서 쓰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주제를 찾고 내가 먼저 쓸 소재를 찾고 하루 종일 주제 생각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회사 가면은 하루 종일 회사에서 일만 생각하잖아요. 근데 블로그는 블로그를 하는 동안뿐만 아니라 계속 내가 운영 중인 그 카테고리에 어떤 글을 쓸까를 24시간 내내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이 블로그를 그저 부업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루 종일 주제를 생각 안 하고 그냥 컴퓨터 켜서 내 카테고리에 있는 블로거들이 어떤 글을 올렸나 그거 보고 베껴서 쓰고 또 베껴서 쓰고 그렇게 하는데 블로그로 돈이 되겠어요? 돈은 되겠죠. 한 몇십만 원? 근데 여러분, 블로그로 그렇게 소소한 액수가 목표라면 그냥 블로그 하지 말고 회사 갔다 와서 그냥 푹 쉬셔요. 그리고 그냥 본업에 더 집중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 지인들 중에서 블로그를 시작하고 한 달도 안 돼서 저한테 오리나야, 아니 이거 블로그 돈 안 되잖아. 왜 블로그 하라는 거야? 나 이제 블로그 안 할래. 진짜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진짜 많아요. 진심으로. 1일 1 포스팅도 안 하고 주제도 안 찾고 남들이 쓰는 걸 베껴 쓰고 GPT한테 원고 뽑아달라 하고 복사 붙여넣기 하고 심지어 한 달도 안 됐는데 여러분, 그렇게 해서 블로그로 돈이 되면은 대한민국 사람들 모두가 떼부자죠. 왜 블로그라고 다른 일보다 쉽게 생각하고 쉽게 바라보는지 모르겠어요. 블로그도 어떤 사람한테는 직업이고 본업이에요. 그 사람의 밥벌이고. 2025년에 이제 블로그는 진짜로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엄청난 수입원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말한 이 해당 사항들에 단 한 가지라도 해당이 된다면 애초에 블로그를 시작하지 마세요. 왜냐면 그게 여러분들한테 오히려 더 이득이에요. 여러분이 힘들 일도 없고 시간 버릴 일도 없는 거예요. 2025년 누군가에겐 블로그를 시작하기 가장 좋은 한 해일 수도 있지만 누군가에겐 애초에 시작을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말한 이 해당 사항들 꼭 한번 양심에 손을 얹고 아, 이거 나인 것 같은데? 이거 나 맞는 것 같은데? 이러시면은 그냥 블로그 시작하지 마세요. 근데 여기서 진짜 시작하지 말라 했다고 시작 안 하면은 여러분 안 됩니다. 이 해당 사항들을 고쳐서라도 블로그를 시작하셔야죠. 잘 키워놓은 블로그 하나, 내 인생에서 매달 300만 원씩 꽂아주는 연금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리나였습니다.